우리 계속해서 요한복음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말씀 가운데 우리 이 장부터 간단하게 좀 정리하면서 오늘 말씀을 좀 같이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이 장은 가나 혼인잔치 기적을 통해서 유대인들 가운데 정결 예식, 그러니까 정결 예식은 유대인에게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오직 신랑 대신 신랑으로 오신 예수님만이 구약에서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를 성취할 수 있으신 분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에서 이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이 장 십구 절 말씀에 말씀하시죠. 이 말은 성전의 제사가 아니라 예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친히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백성을 죄에서 용서하시는 사실이, 그 사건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용서받는 백성, 그 백성이 누구시, 누구입니까? 바로 교회 성도들이겠지요. 삼 장으로 넘어가면 우리가 주말에 있었던 말씀이기 때문에 살펴보진 않았지만 삼 장으로 넘어가면 우리가 잘 아는 니고데모와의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일을 통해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영생을 얻을 수 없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그 진리를 말씀해 주셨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방법은 단 한 가지, 하나밖에 없습니다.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구원하시기 위해 보내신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 이, 이 한 가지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니고데모와의 대화 가운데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진리가 바로 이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러니까 이 장과 삼 장을 종합해 보면 신랑 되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것이 영생이고 생명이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오늘 말씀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장부터 이어온 이야기들이 오늘 본문 말씀에 요약임과 동시에 사 장을 연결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그 구심점에 오늘 말씀 가운데 세례 요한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과 유대 땅에서 얼마 동안 머무시면서 세례를 베푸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례는 실제로 예수님이 베푸셨던 것이 아니라 사 장 이 절 말씀을 보시죠. 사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세, 세례를 직접 베푼 사람들은 제자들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제자들도 세례 요한처럼 회개 세례를 베풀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세례를 베풀고 있는데 이십삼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세례를 베풀 때 세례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이라는 곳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이 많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상한 말씀이 한 구절 나오는데요. 이십사 절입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다라는 구절이 지금 등장하고 있습니다. 마치 아, 옥에 갇혀야, 갇혀 죽어야 될 이 세례 요한이 아직 죽지 않았다라는 것처럼 말씀이 들려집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실제로 어떤 것을 내포하고 있냐면 실제 지금 말씀을 처음 듣고 있는 이 청중들 가운데 그, 그 사람들 가운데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다 알고 있었다라는 것을 지금 전제로 하고 있는 말씀이죠. 그리고 또한 한 가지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사역이 지금 겹치는 시기가 있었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아직 옥에 갇히지 않았다는 것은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사역이 지금 동시대에 동시간대에 지금 일어나고 있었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고 세례 요한의 역할이 있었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예수님이 등장했지만 예수님이 지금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지만 세례 요한도 동시에 감당해야 될 역할이 있었다라는 것을 요한복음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세례 요한은 어떤 역할을 감당했을까요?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한 가지 유일한 세례 요한의 사역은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이 지금 계시지만 세례 요한이 지금 해야 될 한 가지 중요한 사역은 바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이 지금 살아있는 이유는 옥에 갇혀 죽임을 당해야 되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세례 요한이 그렇게 죽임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사도 요한이 지금 요한복음을 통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은 세례 요한이 지금 예수님과 사역의 겹침에도 불구하고 지금 살아있는 이유는 유일하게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의 청중들이 이미 세례 요한이 투옥하고 그리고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알고 있었다라는 전제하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유일한 한 가지 세례 요한의 역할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당시에 모든 종교인들 그리고 헤롯과 로마의 눈치를 어, 보려고 했던 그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엄청난 기득권을 가지고 있었던 이 종교인들, 누리고 있었던 이 종교인들 가운데 이 종교인들과 정반대로 세례 요한은 어디로 갔습니까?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고 이스라엘의 회개를 외치면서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며 살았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갔던 세례 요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굳이 광야로 가서 메뚜기의 석청을 먹고 그 어려운 삶을 본인도 기득권을 취하고 안정을 취하고 힘든 생활을 하지 않아도 됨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십오 절 말씀을 보시죠. 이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세례요한, 세례요한의 제자들이 정결 예식에 대한 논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세례요한 제자들이 도대체 우리가 누구를 찾아가야 진정으로 정결해집니까? 라는 질문을 하지요. 직접적으로 이야기하면 이게 무엇인가 하면, 지금 여기가 우리가 지금 세례를 베풀고 있는 구역인데 다른 사람이 와서 지금 세례를 지금 베풀고 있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와서 지금 같은 지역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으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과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지금 어떤 구역 싸움 같은 내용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자신의 구역에 지금 들어와서 세례를 베풀고 있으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지금 질투가 난 것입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말을 하는 것이죠. 이십팔 절입니다. 이십팔 절 보시죠. 내가 말한 바 나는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세례 요한이 지금 제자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너희가 지금 이미 다 알고 있지 않냐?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것을 너희가 분명히 지금 알고 있지 않냐? 너희들이 들은 바대로 지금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그리고 그 앞에 보냄받은 자를 증언할 자가 누구냐? 바로 너희들 아니냐? 그걸 너희들이 앎에도 불구하고 왜 질투하고 서운해하냐라고 지금 반문하고 있는 것이죠. 세례 요한은 분명하게 알았습니다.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다. 너희들이 내게 기대하는 것은 예수님께 어울리지 않는 것이다. 나는 단지 예수님을 소개하는 사람이고 하나님 앞에 보내심은 받은 사람일 뿐이다 라는 것을 세례 요한은 명확하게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비유를 한 가지 더 들면서 어디에 비유를 들고 있냐면 이십구 절 말씀인데요. 이십구 절에 보니까 혼인 비유가 등장하죠. 이 비유를 통해서 세례 요한이 자신이 지금 누구인가를, 어떤 내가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가를 명확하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예수님의 친구다. 그리고 예수님이 바로 신랑이시다라는 것을 지금 소개하고 있는 것이지요. 유대 결혼식에는 신랑의 친구가 주도적으로 결혼을 돕는 자, 결혼식을 돕는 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함으로 기쁨을 누리는 자가 바로 신랑의 친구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세례 요한은 이 비유를 통해서 자신이 예수님, 신랑 되신 예수님의 결혼을 내가 주도적으로 지금 준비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그와 함께함으로 인해서 내가 기뻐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고, 그것이 얼마나 우리 가운데 자신에게 큰 기쁨인가. 심지어 어떻게 해요? 자신이 지금 죽음을 당하고 목이 베어서 순교할지라도 그것만큼 기쁜 것이 없다라고 지금 세례 요한은 명확하게 자기의 정체성을 알고 있었던 사람, 그래서 그 길을 갔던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했던 사람, 그 길을 예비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자신의 입지가 좁아지고 자신의 위치가 축소된다 할지라도, 그리고 오히려 질투가 나고 시샘이 되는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지라도 그것이 아니라 오히려 결혼식에 동참하는 것만으로도 내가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다, 예수님의 길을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나에게 기쁨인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혼인 비유는 우리가 상징적으로 볼 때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하고 신약에서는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무엇입니까? 교회, 교회의 성도, 거룩한 백성들이겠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게 되어지는 이 참 기쁨과 감격이 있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서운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우리 가운데 동일하게 그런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그 유명한 자신의 신앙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삼십 절 말씀 보니까 그는, 예수님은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세례 요한은 쇠하여야 하리라. 세례 요한의 삶의 결론은 감옥이었고 목이 베임이었지만 이렇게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 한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내가 보내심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았던 것이죠. 다른 말로 하면 사명이 무엇인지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세례 요한의 사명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 이 한 가지. 세례 요한은 자신이 자신의 삶에 있어서 자신이 드러내야 할 분명한 주인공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연극과 영화로 표현하면 조연이라는 역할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던 사람입니다. 조연은 무엇입니까? 주연을 빛내게 하는 사람이지요. 세례 요한은 자신의 삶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분명히 알았고 어떤 삶을 살아야 주연 되시는, 주인공 되시는 예수님이 드러나는지를 분명히 알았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고 주인공 되신다는 것을 세례 요한이 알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주니, 주님이 되, 되신다는 것, 우리 주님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의 주인 되신다는 것, 이것을 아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을 아는 것이 믿음이고 우리가 그 믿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사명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세례 요한은 왜 예수님께서 흥하셔야 되는가, 그리고 자신은 왜 쇠하여야 되는가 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겠지요. 그 말씀이 바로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두 가지로 우리 요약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 하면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세례 요한은 이것을 알았습니다. 예수님과 우리가 기원이 다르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두 번째, 삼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는 하나님이 예수님께 통치권을 다 주셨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구체적으로 첫째는 삼십일 절 가운데 보면 예수님은 어디서부터 오시는 분이라고 말씀합니까? 위로부터 오시는 자, 위로부터 오시는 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간과 기원 자체가 다르다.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오셨다. 만물 위에 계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았던 세례 요한이었고요. 둘째는 삼십오 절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무엇 하셨습니까? 모든 것을 다스릴 권세를 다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이 쇠하여야 하고 예수님이 흥해야 되는 이유 분명하게 알았던 사람, 사명을 알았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 우리 기원이 다르고 그리고 예수님이 통치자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보면 세례 요한은 자신의 모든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예수님의 삶을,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예수를 위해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그 명확한 정체성을 알고 있었던 사람이죠. 그래서 세례 요한이 제자들에게 서운하지 말고 질투하지 말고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기쁨에 동참하라고, 그 기쁨이 얼마나 큰 줄 아냐 라고 지금 권면하고 있고 우리 가운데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세례 요한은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명확하게 알았던 사람입니다. 이 사실을 명확하게 알 때에 우리 입술에도 동일하게 예수님이 흥하셔야 된다, 그리고 나는 쇠하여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도 동일하게 입술로 고백할 수 있겠지요. 우리의 온 삶을 들여 주님의 삶을 증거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삶이 내가 주인공 같지만 우리 삶의 주인공은 누구십니까? 우리 예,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가 평생에 잊지 않는 것, 이것이 우리의 기쁨인 줄 믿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거룩한 신부로 부름받은 우리가 아름답게 하나님 앞에 단장되다가 이 땅 가운데서 말씀으로, 기도로, 예배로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단장되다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 하나님 앞에 영광스럽게 우리가 주님을 맞이하는 귀한 주의 백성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